잔다리페스타 포스터, 잔다리페스타 조직위원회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인디 음악축제, 잔다. 리페스타, 잔다리 페스타가 오는 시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서울 홍익대학교 인근에서 열린다. 잔다리페스타 조직위원회는 칠 회째를 맞은 인디뮤직 쇼케이스 페스티벌, 잔다리페스타에 백육 개국 내외 팀이 참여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나흘간 케이티 은 물론 음악 관련 콘퍼런스 프로그램, 비즈니스 매칭이 진행된다. 첫날인 사일 아시아 포커스 무대에는 대만의 팔십팔 발라즈, 팔십팔 발라즈, 인도네시아의 웨이크 업 아이리스, 웨이크 업 아이리스, 일본의 더 로데오스, 더 로데오스가 선다. Hungarian Night도 마련돼 몽구즈 앤 더 마그넷, 몽고요스 앤드 더 마그넷 등 헝가리 뮤지션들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다. 둘째 날인 오일에는 김사월, 김바다, 노선택과 소울소스, 백현진 등 우리 뮤지션들과 영국의 카르코서, 카르코 에이, 스페인의 아니타 파커, 애니타 파커, 벨기에의 완타니, 완타아니 등이 공연한다. 셋째 날인 육 일에는 이디오테잎, 디티에스큐, 갤럭시 익스프레스, 헬리비전 등 한국 밴드와 프랑스 위 홀리 투, 홀리 투, 일본의 팔세토스, 팔세토스 등이 무대를 펼친다. 마지막 날인 칠 일 크라잉넛, 새소년, 끝없는 잔향 속에 우리는, 잠비나이 등 한국 밴드와 스웨덴의 브라우징 컬렉션, 브라우징 콜 액션, 몽고의 더 컬러스, 더 컬러즈, 리투아니아의 쉽갓 왁스드, 쉽갓 왁스드가 대미를 장식한다. 또 인디밴드의 해외 진출 방안을 모색하는 콘퍼런스, 해외 진출 지원, 안녕하신가요? 건강한 음악 생태계를 논의하는 로컬 음악, 살아있나요? 아시아 음악 시장을 분석하는 대륙에서 대륙으로 신음악무역 시대를 비롯해 스페인 프리마베라 페스티벌의 사운드 디렉터 알베르토 기하로의 강연 등이 준비됐다. 티켓은 네이버 예약, 티켓링크에서 할 수 있다. 일일권 삼만 오만 원, 전일권 칠만 십만 원이다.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십삼 시 이십팔 분 송고.